안녕하십니까, 노루모입니다. 이제 초겨울로 접어든 그런 날씨를 보이고 있는데요. 항시 건강 조심하시고요. 오늘은 제천시 금성면 소재지를 보고 계시는데요. 금성면 하면은 여러분들은 어떤 추억을 갖고 계신가요? 저는 금성면 하면은 아주 시골 마을로 기억이 되는데요. 지금 이렇게 보니까 상당히 도시화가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도로도 상당히 넓어졌네요. 근데 이 가까운 곳에 아주 저희가 어릴 때 추억을 소환할 수 있는 그런 초가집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 초가집이 상당히 오래전에 지었는데 지금도 이렇게 저희가 볼 수 있다고 하네요. 1600년대에 지어진 집이라고 하는데요. 가늠이 가십니까? 노루모와 빨리 함께 달려가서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 초가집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노루모 오늘도 힘차게 직진 한번 외쳐볼까요? 직진! 이제 오늘 탐사할 마을 입구에 도착했는데요. 여기 마을 입구에 도착하니까 이게 유허비인지 아니면은 성황당인지 아주 작은 목조 한옥으로 지어가지고 오래된 건축물이 있네요. 저희가 오늘 탐사할 곳은 저 안에 보이는 저곳인데요. 달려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도착한 이곳은 충북 제천시 금성면 월림리 621번지인데요. 자, 먼저 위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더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여기 안내판에 제천 정운태 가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천천히 한번 읽어보시고요. 집을 한번 천천히 한번 구경을 해볼까요? 집이 좀 특이하게 생겼죠. 저희가 생각했던 그런 초가집과는 상당히 많이 다른 모습인데요. 상에 위에 초가를 걷어내고 기와만 얹으면은 완전 한옥집 같은 그런 행태인데 이렇게 짓고 사셨다고 하네요. 왜 그러냐면은 기와를 얹으려고 했는데 <laughs> 돈이 모자라서 초가로 얹었다고 하는 그런 일화가 있다고 하네요. 자, 대청마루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곳이 사랑채라고 합니다. 와, 대청마루가 상당히 넓네요. 뭐 대들보도 그렇고요. 지금 보니까 위에 석가래하고는 복원이 많이 된 것 같아요. 현재 집은 복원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대청마루는 그 당시 자재로 해서 이렇게 사용을 했던 것 같아요. 세월의 흔적이 상당히 묻어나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기 대청마루 아래 디딤돌은 모두 다 추억들이 많은 그런 돌이 아닌가 생각하는데요. 저 역시도 이 디딤돌은 추억이 많이 있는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요. 여기 담벼락 위에 이영을 얹은 거는 정말 저희들이 추억 속에 간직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저 역시도 저희 마을에 조금 부유하게 사시는 분들은 다 돌담 위에 이렇게 이영을 얹고 깨끗이 정리정돈을 하고 사셨던 그런 분들도 생각이 나는데요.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이렇게 오래된 자재를 그대로 쓰니까 아주 정감이 가네요. 복원을 해놔서 깨끗이 보기는 좋은데 안타깝게도 옛날 그런 모습이 많이 보이지 않는 것 같아서 조금 안타까운 마음도 드는데요. 요 밑에 보니까 표준말로 아궁이죠. 저희는 부석이라고 그랬죠. 부석. 부석도 있고요. <laughs> 원래 여기 사랑채는 기와집이었다고 하죠. 근데 지금 이렇게 초가로 얹혀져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이제 안채에 들어왔는데요. 아까 안내문에서 봤지만 이 집은 19세기 전기에 지었다고 하죠.
이곳은 지금 안채인데요. 안채는 기역자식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도 아궁이가 하나 있고요. 여기도 부석이라고 그랬죠. 부석. 우리 시골에서 방언으로는 부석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여기도 색깔이 하고 여기는 이엉을 새로 싹 얹은 모습입니다. 이렇게 싹 복원을 해놨는데 마루는 그 당시 목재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깨끗이 복원을 해놓은 게 좋기는 좋은데 정감은 조금 덜하는 감이 있네요. 그래도 이게 선반이고 뭐이고 모든 것을 그 당시 자재로 쓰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요 아래쪽을 보면 여기가 부엌이었던 모양인데요. 일명 정지죠. 한쪽을 볼까요? 정지가 가마솥이 한 몇 개가 걸렸던 것 같아요. 안에 볼 수 있을까요? 아유, 뭐 정지문이 완전히 대문입니다. 대문. 역시 조금 양반 되시는 분이 살았던 것 같아요. 실례합니다. 야, 이곳은 역시 가마솥이 3개, 위에는 옛날 주인장 흔적이 많이 남아있는 그런 거름이 있네요. 지붕은 깨끗이 복원을 해가지고 거름이 사라졌지만은 그래도 거름이 있는 게 더 보기가 좋죠. 자, 이제 정지문을 빗장을 걸어 놓고요. 아유, 상당히 큽니다. 아주. 아, 요 사랑채도 정지가 있었네요. 이 사랑채는 지금 현재 니은자고 본채는 기역자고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가 우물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지금은 작두 펌프로 설치를 해 놓은 그런 모습이네요. 이곳은 아래채와 위채가 기역자와 니은자로 이렇게 되어 있다 보니까는 미음자 형태로 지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이곳은 이제 변소인데요. 변소가 어떤 모양으로 되어 있는지 한번 살짝 볼까요? 옛날에 저희가 사용했던 변소보다는 상당히 고급스럽게 보이는데요. 과연 안은 어떤가요? 아, 안에는 똑같네요. 이거 보십시오. 겨울에 여기서 볼일을 보고 있으면 얼마나 추웠을까요? 쪼그려 앉아가지고. 그때는 그런 것도 몰랐네요. <laughs> 자, 여기 보면은 집이 지금 이렇게 위채는 이엉을 지금 엮어서 새로 싹 복원을 했는데 현재까지는 담장하고 아래채는 이엉을 아직 마무리를 짓지 않은 그런 모습입니다. 무슨 이유가 있을까요?
혹시 마을 주민분에게 여쭈어 볼 수 있으면 한번 여쭈어 보도록 해야 되겠네요. 안녕하세요. <laughs> 예, 요 구경 온 사람인데, 요 정원태라는 분이 우리 어머님 아시는 거 있습니까 좀?
예, 예, 예. 아, 뭐 제대로 알지는 못해요.
우리 어머님 혹시 알고 계신 정보 있으면 좀 알려주시면 많은 분께 도움이 되겠는데.
<laughs> 못해. 저 정원태 씨가 여기 살았는데.
예. 예. 그럼 여기 자손들이 지금 이 마을에 혹시 살고 있나요?
없어요, 없어요.
아, 자손들은 안 살고 있고 다 이제 도회지로 나가고 그런 상황이네요.
예, 예. 예, 다 나갔어요. 저것 때문에 또 다 쓸데없는 돈 들이가면서 저,
지역민들은 이제 그렇게 생각하네, 그죠?
예.
아, 저기
이 금방에는 집을 제대로 짓지를 못하게 해. 예, 문, 예, 예.
문화재, 이 문화재로 대놓으니까 지역민들이 좀 불편하구나. 근데 이제 저희들로 봐서는 이런 게 오래오래 보존이 됐으면 좋은데, 아, 그렇네요. 아이고. 집이.
거기 들어가는 돈은 없는 사람이나 주면 잘 쓴다 그러지.
아, 그래. 그러면 이런 형태의 집은 좀 요거 하나네요. 이 주변에, 그죠?
예, 여기.
요거 하나 때문에 요 주변이 다 묶여 있다, 그죠?
예. 예.
이것 때문에 또 애로사항이 있으시구나. 그래서 마을 주민들은 솔직히 별로 달갑지는 않다, 그죠?
안 좋아요. 예, 예, 안 좋아요.
아, 근데 보니까 지금도 요 앞쪽하고,
여기 올해 돈이 엄청 많이 들어갔어요.
아, 올해도요?
예, 저거 싹 뜯어갖고, 다들 저기 안에 석가래고 뭐고 다 새로 갈았어.
그러게요. 싹 다 다시, 예, 복원을 다 해놨네요, 그죠?
예, 새로 싹 갈았어. 그거 썩었다고서는.
근데 아직 보니까는 요 지붕 이응을 갖다 안 얹은 것도 있고, 안에는 복복이 얹었고,
예, 여기는 안 했는데 안에 거만 했어.
예. 그러게요. 밖에 거는 또 하려고 그러나?
아, 모르지 뭐.
아, 근데 보니까 바람에 날려가지고 옛날에,
이제 올해 또 이제 영을 이제 집을 새로 할 건데 뭐 이었어.
예. 그렇죠.
해마다 해, 해마다.
해마다요.
예.
아, 근데 여기는 특이한 게 집으로 그대로 하네요. 그죠?
예.
다른 데는 집으로 안 해. 집 끝이 생긴 거 있죠?
예, 알아요.
아, 그걸로 해놓으니까 영 정감이 없어. 근데 여기는 보니까 특이하게 이렇게 집으로 해놔가지고, 아, 그런데 이것 때문에 마을 주민분들이 조금 불편하다니까 그게 좀 마음에 거슬리고, 이것 때문에 마을 주민들에게 좀 혜택이 있고, 좀 뭐 그런 게 뭐 관광객이 오면 관광객들을 갖다 대상으로 해가지고 뭘 갖다가 뭐 기념품을 팔 수 있는 그런 뭐 조건을 만들어 준다든가, 그렇게라도 좀 해주면은 주민들이 좀 호응을 하고 같이 해줄 텐데.
예. 해마다 해마다 이거 갈아요. 예. 예. 혜택 하나도 없어요. <laughs> 아니, 아니에요. 예, 다시. 여기 시청에서 이거 다 와서 관리하고 뭐 풀 깎고 다 하는 거래요.
아, 그렇네요.
예.
아유, 그래요. 올해 뭐 김장 몇 폭이나 하십니까?
아, 많이 하죠. 뭐.
<laughs> 뭐 자식들도 줄락하니까 많이 하시죠.
<laughs> 애들 하고, 예.
아이고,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네네. 아, 참 또 이게, 아, 다른 데는 보면 한옥촌이나 이런 데 보면 여러 군데가 있어가지고 전체가 이제 문화재 보호구역으로 묶이는데, 이곳은 요거 하나 때문에 이 마을 월림리가 지금 문화재 쪽으로 묶여 있어가지고 마음대로 재산을 갖다가 이 행사를 하는데 좀 걸림돌이 되는 것 같아요. 그 부분이 조금 안타까운 그런 상황이네요.
오늘은 제천시 금성면 월림리 마을에 와가지고 정원태 가옥을 함께 이렇게 돌아봤는데요. 어떻게 옛날 추억이 조금 소환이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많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이곳은 뭔가 대책이 조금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마을민들께서 상당히 좀 불만들이 <laughs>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이 다른 데 보면은 전체가 이렇게 한옥들이 아니면은 초가집들이 많이 있어 가지고 그냥 문화재로 묶이는 경우가 많은데, 이곳은 요 하나 때문에 마을 전체가 지금 상당히 재산권 행사하는데 불편함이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불만을 많이 토로를 하시는데요. 관계 당국에서도 마을 주민분들의 의견도 충분히 수렴해서 행정을 해주시고, 또 마을 주민분들께서도 충분히 행정을 또 이해하고 함께 이런 문화재를 보존해 나가는 그런 마을로 거듭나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